수많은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 멈출 수 없는 식욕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식욕을 갑작스럽게 줄이려 하면 간헐적 폭식, 주기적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식욕은 단계적으로 천천히 나를 달래가듯이 줄여야 합니다. 저녁 식욕을 잡기 힘들다면 빵, 떡, 과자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콜라비 같은 야채 스틱이나 단백질류를 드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밤새 조용했던 혈당을 바위처럼 던져 깨우는 최악의 습관. 바로 아침 첫 끼로 먹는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특히 공복에 커피, 찬물, 그리고 심지어 다이어트 식품으로 알려진 고구마를 빈속에 먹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혈당을 올리고 교감신경을 폭발시키는 최악의 아침 루틴을 멈추십시오. 그 대신 계란, 콩류, 그릭 요거트 같은 고단백 식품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할 때 순서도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제일 나중에 먹는다는 원칙만 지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노화와 비만의 주범인 당독소. 이 당독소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최악의 요리법을 피하고 2대1 황금 비율의 단백질 섭취법으로 평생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인 방법을 공개합니다. 수많은 다이어트와 건강 관련 정보 속에서 우리는 이미 무엇이 건강에 좋고 나쁜지 대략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면, 치킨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왜 우리는 여전히 배달앱을 누르고 유혹을 참지 못해 다이어트에 실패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과학적으로 설계된 식욕의 덫에 갇혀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다큐멘터리는 수많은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이었던 멈출 수 없는 식욕을 과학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노화와 만성질환의 주범으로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물질인 당독소, 최종 당화산물, AGEs의 치명적인 비밀을 밝혀냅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아침 식사 습관, 그리고 무심결에 선택하는 요리법이 어떻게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최신 SCI급 논문을 근거로 심층 분석합니다. 건강 주권을 되찾고 싶다면 오늘 제시하는 과학적이고 구체적인 진짜 처방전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갈 필요 없이 식욕만 조절할 수 있다면 세상 모든 사람이 날씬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식욕을 잡는 일은 그만큼 어렵고 복잡한 문제입니다. 단순히 굶거나 참는 행위는 결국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식욕을 약물의 도움 없이 잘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이 기본적으로 선행되어야 합니다. 숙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면 다음날 식욕이 급격하게 요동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식욕을 단계적으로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평소에 10만큼 먹던 사람이 갑자기 식사량을 5로 줄인다면 이는 간헐적 폭식, 주기적 폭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식욕이 높은 상태에서 급격한 제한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여 참았던 식욕이 결국 폭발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10을 먹었다면 9로, 그리고 8로 천천히 줄여나가야 합니다. 특히 야식 습관을 가진 사람이라면 밤에 무언가를 먹어야 잠을 잘 수 있었던 습관을 10에서 9로 줄이는 노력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를 견디고 잠든 다음 날 아침 스스로를 칭찬하고 건강한 식사를 이어간다면 비로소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갑작스럽게 줄이지 말고 천천히 나를 달래가듯이 식욕을 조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각종 음료나 가공식품으로 식욕을 컨트롤하려 할 경우 오히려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리의 뇌가 씹는 행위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식욕을 억제하려면 단단하거나 질긴 것을 씹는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만약 저녁에 무언가를 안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면 정제된 탄수화물 빵, 떡, 과자 대신 단백질류나 야채류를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저녁에 부담이 적은 야채 스틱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당근, 파프리카, 오이와 함께 겨울철에는 식감과 포만감이 좋은 콜라비를 추천합니다. 이처럼 스스로를 달래가며 다이어트를 진행해야 다음에 폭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폭식을 안 하게 만드는 것을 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잔잔한 혈당 농도와 인슐린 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침 첫 끼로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는다면 혈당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이는 마치 조용했던 호수에 바위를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간헐적 단식으로 첫 끼를 점심에 먹든 아침에 먹든 상관없이 그날의 첫 끼를 먹을 때만큼은 정제 탄수화물을 완전히 금하고 단백질과 야채 위주로 섭취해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을 통해 우리의 신체 반응을 과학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아침에는 우리 몸이 잠에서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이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교감신경, 아드레날린을 폭발시키는 음식을 먹는다면 몸에 심각하게 좋지 않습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빨라지며 혈당도 올리게 되어 몸의 시스템에 무리를 줍니다. 커피. 작용 기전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이 매우 빠른 속도로 흡수됩니다. 이로 인해 교감신경을 깜짝 놀라게 하여 아드레날린을 폭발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농도가 높은 아침 시간에 커피까지 더해지면 몸은 과도하게 예민해집니다.
위험성 위와 식도를 심하게 자극하여 위염이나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안커피는 식후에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만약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셔야 화장실을 갈 수 있는 사람이라면 디카페인 커피를 추천합니다. 디카페인 커피에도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클로로겐산이 일반 커피와 동일하게 들어있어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 찬물. 작용 기전 밤 사이 미세하게 탈수된 몸의 아침 물 한 잔은 대사를 돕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그러나 찬물이나 얼음물을 마시면 마찬가지로 우리 몸을 깜짝 놀라게 하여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게 됩니다. 대안 미지근한 물이나 정수 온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구마. 작용 기전 다이어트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빈속에 고구마를 먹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속의 탄닌과 아교질 성분이 위벽을 심각하게 자극할 수 있어 속 쓰림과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험성 고구마는 생각보다 맛있어서 다이어트 음식으로서는 양 조절에 실패하기 쉽습니다. 최근 건강과 노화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물질이 바로 당독소입니다. 당독소는 당과 아미노산 단백질이 만나 생성되는 독소이며 공식 명칭은 최종 당화산물 AGEs입니다. 이 당독소는 노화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협하고 다이어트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 특징은 우리가 섭취한 영양분이 다 쓰이거나 대소변, 호흡, 땀으로 빠져나가는 것과 달리 이 당독소는 최종까지 남아독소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당독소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까지 달라붙어 모든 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세포 수준을 단단하게 경화시킵니다. 이 경화 현상이 동맥에서 일어나면 동맥경화를, 피부에서 일어나면 주름과 노화를 유발합니다. 즉, 노화와 비만의 원인 물질인 것입니다. 당독소가 많은 음식과 요리법. 당이 많고 고온에서 물 없이 구웠거나 튀긴 음식에 많습니다. 예시 캠핑에서 먹는 직화구이 고기, 치킨이나 감자튀김 같은 튀김류, 설탕을 물 없이 졸여 만든 달고나나 탕후루 등이 당독소 덩어리입니다. 스테이크를 구울 때 풍미를 높이는 마이야르 반응 자체가 당독소를 만드는 과정이므로 웰던보다는 미디움 레어 정도로 덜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당독소가 적은 음식과 요리법. 물에 삶거나 쪄서 먹는 방법이 좋습니다. 예시 샤브샤브, 수육, 찜 요리 등이 당독소 생성 위험이 낮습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에 대한 오해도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특히 60대 이상의 여성분들에게서 단백질 부족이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단백질 부족은 허약체질, 골다공증, 노쇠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단백질 섭취의 오해와 정량. 일반 성인의 기준 체중 1kg당 1g입니다.
60kg 성인은 하루 60g, 노인 및 운동인의 기준 체중 1kg당 1.5g에서 1.8g으로 더 많이 먹어야 합니다. 섭취 방식. 단백질은 한 번에 몰아먹지 말고 20에서 30g씩 나누어 매 끼니마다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파우더의 위험. 단백질 파우더나 음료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과 신장에 무리를 주거나 통풍, 요로결석의 위험이 있으므로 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모든 정보를 종합하여 혈당을 안정시키고 노화를 늦추며 식욕을 조절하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합니다. 최고의 아침 식사 3가지 고단백 식단. 아침 식사는 교감신경을 자극하지 않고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고단백 위주로 구성해야 합니다. 계란 비타민 C와 섬유질을 제외한 완전식품입니다. 섭취법. 삶은 계란, 스크램블, 오믈렛처럼 낮은 온도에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후라이는 당독소와 발암물질 생성 가능성이 있어 자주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콩류 식물성 단백질과 풍부한 섬유질의 공급원입니다. 섭취법. 대두, 나토, 무가당 두유, 그리고 두부 등으로 가공하여 당 성분을 최소화해 섭취합니다. 그릭 요거트. 전통적인 요거트 방식으로 유청유당 성분을 제거하여 고단백으로 만들었으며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도 비교적 편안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섭취법. 토핑이나 소스로 활용하여 단백질 보충제로 사용합니다. 혈당을 잡는 식사 순서의 비밀. 식사 순서가 혈당 수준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위에서 섞이는 것과 별개로 먼저 섭취하는 영양소가 소화 속도와 혈당 피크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순서 야채, 채소, 단백질 및 지방, 탄수화물. 원칙. 모든 음식이 뒤죽박죽 나와 있다면 탄수화물을 가장 나중에 먹는다는 원칙 하나만 기억해야 합니다. 실천. 한국 식단에서 밥과 국이 먼저 나오더라도 나물이나 야채 반찬을 먼저 섭취하고 고기, 생선 등의 단백질을 먹은 후 마지막에 밥을 소량 섭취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단백질 섭취의 2대1 황금 비율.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함량이 높은 동물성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위험이 낮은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비율 식물성 단백질 2 동물성 단백질 1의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멈출 수 없는 식욕의 배후에 있는 복잡한 과학적 원리와 노화와 비만의 주범인 당독소의 비밀을 깊이 있게 탐구했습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세 가지 명제로 정리하며 마무리합니다. 식욕은 참는 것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달래가며 조절하는 것이다. 급격한 식욕 제한은 폭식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관리를 기본으로 하고 씹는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야채와 단백질로 스스로를 달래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모닝커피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 폭발의 방아쇠다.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혈당을 올리는 습관은 당장 멈추고 계란과 콩류, 그릭 요거트 같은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당독소는 노화를 침묵에 가속화하는 암살자이며 요리법을 바꾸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 고온에서 물 없이 굽거나 튀기는 조리법을 피하고 삶거나 찌는 조리법으로 대체하십시오. 단백질은 식물성 2, 동물성 1의 황금 비율로 섭취하여 건강한 몸의 토대를 다져야 합니다. 우리는 건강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새로운 정보를 찾아 헤매지만 결국 건강의 핵심은 매일의 작은 습관과 음식을 대하는 과학적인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얻은 지식을 단순한 정보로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당신의 식사 순서를 바꾸고 아침 메뉴를 바꾸는 그 작은 변화가 수많은 질병으로부터 스스로의 건강 주권을 되찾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